안녕하세요. 피기빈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도 투자하기 좋은 ETF 세 종류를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아직 ETF 투자 경력이 긴 건 아닌데요. 이티에프와 관련된 수많은 책들을 읽고 나름대로 정리해 본 상품들입니다. 아마 굉장히 유명하고 투자의 기본적인 상품들이라서 꼭 조금씩이라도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이티에프가 무엇인지 기본에 대해서부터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예전에 업로드해둔 영상이 있으니까 이거 먼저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우선 저의 투자 성향은 맘 편한 게 최고다 스타일입니다. 예금 수준의 완전한 초저위험 희망형은 아니지만 예금 수익보다 조금 높은 정도의 수익이라면 그냥 맘 편한 게 장땡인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비교적 저변동인 상품들을 좋아하고, 그래서 보유한 종목 대부분이 우량한 가치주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워낙 바쁜 워킹맘이다 보니까 수시로 투자창을 들여다보기보다는 우직하게 천천히 살펴보는 타입이고요. 수시로 투자창을 들여다봐야 하는 초단기 대응 상품 등은 대부분의 시간이 회사에 매여 있는 직장인이라는 점과 제 개인적인 정신 건강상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리는 세 종의 이티에프는 목적이 변동성이 높지는 않지만, 즉 엄청나게 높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는 않지만 은행 예금보다는 높은 수준의 수익을 바라는 상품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명심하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모든 투자는 자기 자신이 선택해서 책임지는 것입니다. 저 아닌 누군가를 통해서라도 추천하는 걸 그대로 따라하는 건 안 돼요. 자기 주관을 가지고 투자하는 거고 그에 대한 책임도 본인이 지는 겁니다. 그 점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를 비롯해서 책이라든지 다른 유튜브나 강의를 통해 종목 추천을 받더라도 본인이 공부하지 않고 그대로 그걸 매수하는 거는 절대 하셔서는 안 됩니다. 꼭 본인이 가입하는 상품이 무엇인지 공부하시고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이티에프는 결이 비슷한 아이들입니다. 하나는 미국 이티에프인 에스앤피 오백이고요. 하나는 국내 이티에프인 코스피 이백입니다. 둘 다 그 나라에서 탑순으로 우량한 기업들 주식을 포함한 일종의 인덱스 펀드이죠.
먼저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의 스탠다드 앤 푸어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기업 규모, 유동성, 산업 대표성 이런 것 등을 따져가지고 미국에 있는 오백 개 업체를 추려서 만든 주가 지수예요. 이 안에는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뿐 아니라 코스트코, 스타벅스 등 우리가 아는 미국의 유명한 기업들이 들어있어요. 즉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미국이라는 나라의 경제에 투자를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미국이 경제적으로 호황이면 에스앤피 오백도 호황일 거고 불황이 오면 에스앤피 오백도 떨어지겠죠. 어쨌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 곡선을 그릴 거고요. 두 번째는 코스피 이백이에요. 아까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 경제에 베팅하는 것과 같다고 했잖아요. 코스피 이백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반대로 한국 경제에 투자한다는 것과 같아요. 코스피 이백은 우리나라 증권시장에 상장된 주식 중에서 시장 대표성, 산업 대표성, 유동성 이런 것 등을 기준으로 해서 이백 개의 종목을 추려서 만든 주가 지수거든요. 당연히 이 안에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엔솔, 현대차, 기아 이런 우리나라에서 내로라하는 기업들 외에도 네이버, 카카오 같은 업체들 뿐만 아니라 하이브와 같은 엔터테인먼트 회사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에 투자를 한다는 거는 이 모든 업체들의 주식을 모두 소량씩 분산해서 투자한다는 것과 같은 뜻인 셈이죠. 이렇게 두 가지 이티에프를 추천을 드리면서 마지막 한 가지는 달러에 투자를 하는 건데요. 주식이 폭락하면 보통 안전자산인 달러는 건재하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달러로 어느 정도 주식에 대한 헤지를 하는 거죠. 달러를 이티에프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에스오에프알이라는 이티에프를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부분은 세 가지 추천드린 이티에프에 대한 소개였어요. 저는 이 세 가지 이티에프를 동일한 금액으로 매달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건 이 세 가지 이티에프를 어느 증권사에서 운용하는 어떤 상품에 투자하느냐, 이게 문제겠죠? 우선 먼저 저는 에스앤피 오백, 코스피 이백 모두 상품명에 티알이 들어가 있는 상품으로 선택했어요. 티알 상품은 배당금을 재투자해준다는 의미인데요. 해당 이티에프에서 나오는 배당금을 현금으로 빼지 않고 바로 다시 이티에프로 투자한다는 의미예요.
일종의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셈이죠. 그래서 저는 둘 다 티알 상품으로 선택을 했고요. ETF 상품을 선택을 할 때는 첫째, 운용 규모가 클 것, 두 번째, 거래량이 많을 것, 세 번째, 보수가 낮을 것, 네 번째, 운용기간이 길 것, 마지막은 브랜드가 유명할 것. 이 다섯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동일한 기초지수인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를 비교를 해볼게요. 삼성자산운용께 코덱스 이백, 그리고 미래에셋 자산운용께 타이거 이백이거든요. 그럼 먼저 네이버 창에서 코덱스 이백을 검색해 볼게요. 그럼 이게 뜨죠? 여기서 시가총액, 상장 주식수, 펀드 보수, 상장일, 브랜드 이 내용들을 각각 확인해 보는 거예요. 보통은 저는 세 가지까지만 보긴 해요. 시가총액이 더 크고 상장 주식수가 많고 펀드 보수가 더 싼 애로요. 순서대로 우선순위를 고려를 하는 거니까 만약 시가총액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게 어떤 이티에프가 크다 하면 나머지 기준은 고려하지 않고 그냥 시가총액 큰 애로 고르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은 초보자들이 시작하기 좋은 ETF 세 종에 대해 추천을 드려봤어요. 시작이 반이라고 우선 매수를 해보니까 더 눈에 보이고 공부하게 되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모두들 공부하시고 잘 투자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